안녕하세요. 저 꼰티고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규 컨텐츠로 저와 같은 홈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을 소개하고자 하는데 그 첫 번째 주인공인 이제 집토끼님을 만나러 제가 경기도 시흥에 왔어요. 한번 같이 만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집토끼님이십니다. 네, 혹시 괜찮으시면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인스타그램에서 홈카페 홈베이킹 계정을 운영하고 있는 집토끼입니다.
오늘 집토끼님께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홈카페 레시피를 제가 소개해 주시는 걸로 알고 왔거든요.
네.
맞을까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같이 한번 만들러 가볼까요?
<laughs>
오늘 커피 추출에 사용해 주실 추출기구가 혹시 이 친구가 맞을까요?
네, 맞아요. 레버프레소예요.
간단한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아, 네. 이렇게 보시면 레버가 있고요. 여기 바스켓이 있는데 원두 배전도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는데 20g 정도 최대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추출하실 때 bottomless로 떨어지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이 위에 실린더에 물을 넣으면 되는데요. 계량한 물을 넣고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레버를 더 올린 다음에 물을 추가로 넣어주시면 돼요.
저도 이제 말로만 듣고 실물은 지금 오늘 처음 보는데 진짜 작아요.
네.
손바닥보다 조금 큰 정도? 이거는 같은 회사에서 나오는 건가요?
네. 여기 레버프레소에서 액세서리를 많이 만드셨어요.
홈카페의 꽃은 또 액세서리죠.
그럼요. <laughs> 처음에 dosing ring이랑 이런 거 다 없이 기본 tamper로 했는데 추출하는 모습이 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dosing ring을 끼시고 여긴 distributor고 여기는 tamper예요.
아, 양면으로 되어 있네요.
네.
네.
다 dosing하신 다음에 빼고 distributor로 돌려서 다져준 다음 tamper로 정리를 해주시면 좋은 추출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있는데 요 입간판이 <laughs> 되게 예뻐요.
네. 아, 얘가 떨어졌어요.
되게.
궁금하신 분들은 나무 느낌표라고 검색해서 주문 제작을 한 건데 금액도 비싸지 않아요. 제가 처음으로 온라인에서 주문을 하게 돼가지고 2년을 좀 이어가고 있어요.
나무 느낌표. 오늘 혹시 사용하실 그라인더가 혹시 어떤 친구인지.
아, 네. WPM 그라인더인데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에스프레소 분쇄도로 하고 있어서 여기 0점에 맞춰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좀 굵게 하시면 핸드 드립도 가능해서 조금 다양한 폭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라인더예요.
에스프레소 굵기뿐만 아니라 핸드 드립이나 이제 다양한 프렌치 프레스 굵기까지도 가능한 그라인더란 말씀이시죠.
네, 전부 다 가능해요.
네네. WPM 그라인더 저도 많이 들어본 그라인더인데 이것도 실물로 보니까 얘도 사실 그렇게 부피가 크지 않아서 집에서 쓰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얘는 어떻게 사용을 하시게 되는 걸까요?
제가 커피 박람회를 갔다가 이 브랜드를 몰랐는데 설명을 들으니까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구매해서 사용 중인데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오늘 토끼님이 레버프레소랑 이 WPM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맛있는 음료 한 잔 만들어 주시기로 했어요. 혹시 오늘 만들어 주실 음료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
티라미수 라떼 준비했어요.
티라미수 라떼.
네.
한번 그러면은 만들어 주시겠어요?
네. 지금 휘핑크림이랑 크림치즈를 넣어서 티라미수 크림 만들 거예요.
지금 크림을 먼저 만드는 거예요?
네. 크림을 100g 넣을 거예요. 그리고 크림치즈를 저는 15g 정도 넣을 거예요.
크림
근데 이건 입맛에 따라서 가감하셔도 돼요.
많이 넣으면 어떻고 적게 넣으면 혹시 어떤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laughs> 아니요.
<laughs> 안 돼요.
<laughs> 가끔 저울이 가끔 조금 애가 오류가 나요.
<laughs> 네, 그럼요. 그럼 괜찮아요.
크림치즈 15g 정도 넣어주실 건데 취향에 따라서 가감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하나 조금 많이 들어갔는데 한번 <laughs> 크림 쳐볼게요. 일단은 크림치즈를 조금 눌러줄게요. 튈 수도 있어서 덩어리에 걸릴까봐 조금 풀어주고 있어요. 크림 한번 올려볼게요. 움직이는 날이 조금 흔적이 남을 때쯤까지 치시면 이렇게.
이렇게 약간 뚝뚝 떨어지는 느낌에까지 이제 크림을 만드는 거죠.
네, 맞아요. 오늘 티라미수 라떼 만들 때 사용할 원두는 리안커피의 킹 블렌드예요.
그 킹 블렌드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컵노트에 다크 초콜릿이 있는데 티라미수 라떼로 만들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선택했어요.
라떼 음료를 만드실 때는 조금 약배전 커피보다는 조금 중간배전 이상의 커피가 잘 어울리다라는 말씀.
네, 맞아요. 좀 뺄게요.
네.
원래 스푼으로 해야 되는데.
<laughs> 홈카페니까 홈카페는 네.
홈카페니까. <laughs>
<laughs> 약간 준비된 천이 깔렸습니다, 여러분.
네. 조금 흘릴 수도 있어서 조금 많이 흘릴 수도 있어요.
Leveling tool인 거죠.
네.
Leveling을 하고 바로 tamping까지 해주셨어요.
주변에 있는 원두를 브러쉬로 좀 정리해 줄게요.
바스켓 사이즈는 어느 정도?
51mm요.
51mm.
네.
스탠드를 사용하지 않고 바로 지금 그 상태에서 추출도 되는 건가요?
네, 당연히 가능해요. 근데 저는 홈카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스탠드로 사용했을 때 에스프레소가 떨어지는 모양이 너무 예쁘고 잔도 같이 노출시킬 수 있는 효과로 스탠드를 사용하고 있어요. 우유는 140g 정도 계량해 줄게요.
보시다시피 스탠드 크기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늘 사이즈를 재서 사는 편이에요.
레버프레소 스탠드가 잔이 들어가기에 제한적이기 때문에 잔을 구매하실 때도 잔의 사이즈를 정확하게 보고 구매를 하신다는 네.
네. 네, 맞아요. 컵을 넣어줄게요.
말씀하신 것처럼 잔이 딱 들어가네요.
네, 맞아요. <laughs> 네, 이제 추출 한번 해볼게요. 물을 실린더에 넣어준 다음에 레버를 한번 올려요. 나머지 물을 더 계량해줘요. 90g 정도 하면 이 정도의 간격이 남는데 이 정도 간격이 남았을 때 추출하면 40ml 정도 추출이 되더라고요. 이제 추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인스타로만 봤던 집토끼님의 <laughs> 추출을 라이브로 보고 있는데,
굉장히 후들거리면서 추출을 하고 있습니다. 힘을 줄 때 꾸준한 힘으로 주려고 하는 편이에요. 다 추출한 다음에 레버를 올려주시면 더는 추출이 안 돼요. 아까 만들어 놓은 크림을 부어줄게요. 코코아 파우더를 가득 뿌려줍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메뉴인데 근데 먹을 때 기침 조심하시고요. 네.
초코 파우더는 어떤 파우더가
선인 다크 초코 파우더인데 베이킹에도 쓸 수 있고 음료에도 쓸 수 있고 일석이조로 사용하고 있어요.
먹어봐도 될까요?
아, 그럼요.
진짜 예뻐요. 제가 진짜 티라미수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얼음이 안 들어가서 더 뭔가 진짜 말 안 하면은 어떻게 음료에서 이런 비주얼을 낼 수가 있구나. <laughs> 크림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시중에 판매하는 아인슈페너가 저도 많이 만들어 보기도 하지만 우유의 그런 우유 향이 많이 나기가 되게 쉽거든요.
네.
근데 크림치즈를 넣으셔서 그 맛을 확실히 잡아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저는 굉장히 좋았고, 저도 단 음료를 많이 안 좋아해요.
네.
그래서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많이 마시는데 제조 과정에서 시럽이나 설탕이 들어가진 않았거든요. 사실 정답은 아니지만 보통 이런 아인슈페너 같은 음료에 크림을 처음에 만들 때 설탕을 많이들 넣으시는데 집토끼님은 넣지 않으셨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근데 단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제 집토끼님이 오늘 보여드린 레시피 그대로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조금 더 단맛을 느끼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처음에 크림을 만들 때 넣어도 괜찮나요?
음료에 시럽 넣어주셔도 돼요.
안 넣어서 제가 볼 땐 더 크림이 좀 담백했던 것 같아요.
네.
저 혹시 한번 레버프레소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제가 한번 써봐도 괜찮을까요?
네. 네. 부셔트리지 말고.
네, 그럼 제가 한번 배워볼게요.
<laughs>
저 레버프레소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네.
그러면 집토끼님한테 오늘 한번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네, 18.8g 정도 담았는데 네, 여기 넣고
네. 넣으시고요.
부서질까봐.
<laughs> 부서지면 사주시면 되죠.
<laughs> 네, 이 상태로 올리고 dosing 링을 하고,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을 생각하고 이렇게 쾅쾅 하시면 더 맛있다고 합니다.
Dosing 컵 해주시고, 네, dosing 해주시고.
저는 안 흘리는데요.
<laughs>
안 흘릴 수도 있다라는 거를 또 배웠고요.
네.
네.
<laughs> 근데 낄 때 너무 얘가 충격이 가면 channeling이 날 수 있어서 되게 조심스럽게 하거든요.
어떤 말씀인지 알겠어요. 이게 이렇게 낄 때 큰 충격을 주게 되면은 여기 저희가 정성스럽게 쌓은 커피가 흔들리거나 이제 균열이 생겨서 channeling이 날 수 있으니 살살 해야 된다고 하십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돌리면 시계 방향으로
네.
그리고 나서 얘만 빼주는 거죠.
네, 맞아요.
여기에 홈이 있는데 여기 스탠드에도 끼울 수 있는 홈이 있어서 네.
네, 맞아요. 그 홈을 잘 맞게 꽂아주시면 돼요.
네네. 괜찮. 넣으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laughs>
물을 넣고
네. 나머지 물을 채워 넣어주시면 돼요.
나머지를 가득
네.
일정한 힘이 가해지게
네. 올리시고.
위로 올리면 오!
네, 그럼 끝이에요. <laughs>
인생 첫 레버프레소 라떼 맛있죠. 그리고 제가 만든 라떼와 사실 집토끼님이 홈베이킹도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레버프레소 라떼와 집토끼님의 스콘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에 지금 에스프레소 맛만 거의 들어오죠. 괜찮으신가요?
네, 맛있어요.
<laughs>
요즘에 캠핑이 엄청 핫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거 하나 가져가서 하면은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커피 진짜 맛있어요. 커피 진짜 플레인 스콘을 먹어보겠습니다. 안 뻑뻑하고 확실히 좀 수분감이 있어요. 내부에 수분감이 있어서 팔아도 되실 것 같은데 팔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laughs>
아니 집에서도 이제 진짜 웬만한 베이커리 카페만큼의 이런 홈베이킹을 하게 되신 것 같아요. 맛이 진짜 괜찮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하시게 되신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18년도부터 바리스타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커피 쪽 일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베이킹에 관심이 생겼어요. 근데 제가 진짜 요리를 못하거든요.
네네.
진짜 요리를 못하는데 베이킹의 레시피만 보면 가능해요. 그래서 그냥 넣으라는 대로 계량만 하면 다 어느 정도 나와서 약간 이 홈카페라는 취미가 되게 약간 활력이 되는 느낌이거든요.
저도 사실 홈카페를 운영하고 있지만 이게 되게 힐링이 되거든요.
맞아요.
홈카페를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홈베이킹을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이나
네. 일단은 홈카페라는 게 정답이 없다고 생각해요. 내가 먹고 싶은 원두, 내가 먹고 싶은 음료를 마음껏 만들 수 있다는 게 정말 장점이고요. 베이킹 같은 경우에도 저도 진짜 제가 요리를 못하는데 베이킹은 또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도 충분히 다 가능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홈베이킹을 시작하기 전에 클래스를 몇 번 다녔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클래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입문할 만한 그런 미니 오븐이라던가 이런 거 추천해 주실 만한 거 혹시 있으세요?
에스코 오븐을 사용하고 있어요. 한 번에 많이 못 굽기는 하는데 근데 그거보다 작은 걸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더라고요. 발뮤다 토스터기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선택의 폭은 넓으니까 내 재정 사정과 우리 집에 놓을 수 있는 크기 보셔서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시흥까지 와서 집토끼님에게 레버프레소도 배워보고 홈베이킹이라는 거를 간접 체험을 해봤는데 되게 저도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같이 인사하고 끝낼까요?
네.
<laughs>